네, 반갑습니다. 코인 트레이더 비트와입니다. 자, 비트가 어, 위아래 무빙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는 뭐 씨피아이 지수 발표 이후에도 상승을 하는 듯 했으나 결국 팔십 케이 깨지고 한번 떨어졌습니다. 지금 라인은 나스닥 무빙이랑 같이 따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항시 비트코인 차트, 나스닥 차트 체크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되니까 이 점 체크를 해주시고, 자, 오늘 제가 소개 좀 해드릴 코인이 뭐냐, 아더코인. 아더코인 지금 업비트에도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죠. 그래서 천칠백억 정도 유지 중인데, 자, 중요하게 지켜보셔야 될 구간이 하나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주봉 차트 여기서 이렇게 지금 터져줬죠, 여기. 그래서 어떻게 좀 흘러갈지 한번 체크를 해보고, 어, 저항대가 어디 있는지, 그리고 만약에 어디를 넘으면은 목표가를 어디까지 잡아야 될지 체크를 해볼 테니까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아더코인 보시기 전에 제가 사월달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무슨 이벤트냐? 시드 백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를 했습니다. 말도 안 되게 뭐 일억 만든다 그게 아니고 백만 원에서 딱 천만 원 만들기. 그래도 이게 수익률 자체가 이렇게 만들려면은 천 퍼센트는 나와야 돼요. 근데 이거를 기간을 사 개월 정도 잡고 어떻게 하냐, 현물 단타랑 그 다음에 밈코인 매매로 병, 번갈아 가면서 순환매수 매도를 계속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목표 수익률 천 퍼센트 잡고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기 프로젝트 꼭 참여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열 명 소수 정예로 제가 실시를 하고 있고 지금 딱 두 명 남았어요. 두 명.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인원이 차면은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꼭 참여를 해주신 다음에 사월달 시드 백만 원에서 천만 원 만들기 한번 시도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프로젝트에 참여하시는 방법은 아, 여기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문자 급등, 문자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확인한 후에 여기 프로젝트 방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꼭 여기 입장하셔가지고 시드 백만 원에서 천만 원 만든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에 손해본 거, 손실 본 거 좀 어느 정도 만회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빠르게 아더코인 주봉 차트로 보시면은, 자, 크게 한번 이렇게 확대를 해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어, 이게 좀 올드 코인인데 엄청나게 오래됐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상장을 하고 나서 여기 고가 라인 대략적으로 이천칠백십팔 원, 이천칠백십팔 원 찍고 나서 결국 여기 돌파 못하고 엄청나게 하락을 했죠. 그래서 여기서 물리신 분들 뭐 아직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거의 안 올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여기 부터 시작을 했죠. 횡보가 굉장히 오래 지속되다가 언제부터 시작되냐? 이천이십일 년 상승장 때, 상승, 상승장 때 그때 비트코인 뭐 일억 간다 별의별 소리 다 나왔을 때 그때 상승을 쭉 하고 비트랑 같이 빠지고 이런 식의 지금 눌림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패턴으로 좀 이어지냐라고 하면은 이런 식의 지금 삼각수렴 패턴이 주봉상 크게 나왔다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하게 주봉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왜 오늘 제가 아더코인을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되냐라고 하면은 여태까지 거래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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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 것보다도 이번에 주봉상 체크를 해봤을 때 거래량이 훨씬 많이 들어왔어요. 이전이랑 비교가 안 됩니다. 이제 보이시죠? 여기 선을 딱 그으면은 이런 식으로 그으면은 여기 갭이 엄청 차이 나요. 그래서 이거는 세력이 한번 크게 매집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되고, 만약에 지금 완전히 지금 저점 라인 박스권에서 벗어나오고 있는데 여기 라인, 여기 저항 라인이 대략적으로 이백삼 원, 이백삼 원에 걸쳐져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상승을 할 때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나갈 경우에 이런 식의 상승 파동이 이어지겠죠. 만약에 여기서 또 한번 막힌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다시 횡보 기간, 그리고 이백삼 원 라인 완벽하게 돌파한다고 하면은 어떻게 돼요? 엄청나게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도 지금 윗꼬리 달리고 몸통 길이 보이시죠? 거래량 엄청 많이 들어왔어. 근데 여기서도 지금 아직 주봉 마감은 안 했지만 이전의 거래량보다 계속해서 들어온 점까지 바-, 보면은 엄청나게 긍정적이다. 그리고 하나, 어, 여-, 전에 저점을 이탈을 할 뻔 하다가 그래도 여기 이십칠 원 라인은 지켜주면서 저점을 한번 올렸습니다. 이 점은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에요. 왜냐하면은 상장을 하고 이렇게 오르고 빠질 때 이 저점을 갱신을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나중에 상승했을 때 상승 파동 길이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아래 지금 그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이 없는 라인이었는데 그래도 한 번은 여기 라인은 지켜주면서 반등 시도하면서 거래량까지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면은 매우 긍정적인 영향으로 볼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볼벤상으로도 만약에 상승으로 이어질 경우 어디까지 좀 노려볼 수 있냐라고 하면은 라고 하면은 여기 라인까지는 최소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라인이 어디냐? 백팔십육 원, 백팔십육 원까지는 볼벤 상단까지 열려 있기 때문에 지금 자세하게 캔들 한번 보시면은 여기 라인 중단에서 막혔잖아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 볼벤 중단 라인을 돌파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가격대는 아까 도달했던 가격이죠. 백이십삼 원 라인을 완벽하게 도달을 해주, 해줘야지만 볼벤 상단으로 가면서 계속해서 위로 올라갈 수 있다까지 제가 주봉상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아더코인 일봉 차트로 한번 보시면은 여기도 어떻게 됐어요? 삼각수렴 만들고 돌파를 크게 해줬죠. 그래서 이런 하락세 기형에서 돌파할 때 거래량 들어오는 게 매우 중요했는데 그래도 거래량이 엄청나게 들어오니까 여기 라인 가격에서 크게 이탈 안 하고 바로 올려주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일봉 마감도 매우 중요하고 특히 이번 주, 이번 주 주말까지 무빙을 지켜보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박스권 라인을 돌파를 해주는지 여부에 따라서 엄청나게 큰 상승 임펄스가 나올 가능성도 높으니까 이 점 체크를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더코인 아직 진입 안 하신 분들 이런 거는 어떻게 매집을 하는지 아마 모르실 거예요. 그냥 막연하게 매집을 하는 게 아니고 모든 차트를 다 본 다음에 안전한 구간 그리고 분할 매집으로 들어가셔야지만 안전하게 매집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집하는 방법 아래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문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까지 들어오신 다음에 타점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들어오신 다음에 주말 같이 아더코인 박살 한번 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변동폭이 매우 큰 종목이기 때문에 어 이제 진입가 대비 손익비가 나와야 구간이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막연하게 들어갔다가 한 번에 또 손절이 날 수 있으니까 신중하게 진입을 해야 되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까지 지켜보셔야 될 종목 아더코인 과연 어떻게 흘러갈지 계속해서 지켜보시면 되고요. 어, 지금 장세가 어, 상승을 하는 코인은 매우 잘 상승을 하고 특히 메이저 alt가 많이 상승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 다른 종목으로 돌려서 또 수익을 볼 수 있을 때 크게 크게 보고 나오는 게 맞으니까 꼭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까지 들어오신 다음에 비트코인 무빙 체크, 그리고 코인 관련 정보, 그리고 나스닥 정보, 그리고 dominance 체크까지 같이 해보시면서 안전하게 수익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